마찬가지로 얘도 중심선 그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len, len 엔터, D 엔터, 삼 엔터 하셔가지고 선을 삐져나오게 합니다. 이렇게. 음, 여기까지 이제 완성시켜 주시고요. 우선 요 직선홈은요, 대칭 복사라고 했죠. 엠아이로. 엠아이로 해서 반대쪽으로 대칭 복사해 주시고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원통 있잖아요. 원통은 한쪽은 바깥쪽이 보일 거예요. 그래서 한, 바깥쪽이 보이는 쪽은 선이 하나만 보이면 돼. 여기 이 선만. 그리고 반대쪽은 이 중심선 기준으로 자를 거예요. 안에가 이제 보여야 되거든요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? 해칭을 이용해서 해칭, 한쪽 이게 해칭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. 여기까지예요. 구조는. 근데 잠깐만요. 이거 좀 뭐가 좀 이상하다? 잠깐만요. 제가 뭐 잘못한 것 같아요. 위치가 안 맞는 것 같은데. 어, 맞나? 맞네. 오케이. 맞네요. 이렇게 해서 한쪽은 해칭, 한쪽은 바깥쪽 면이 보이는 걸로 정리해 주시고, 이제 마무리로 len D 삼 밀리미터만큼 늘리세요. 이렇게 늘려가지고 끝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끝나셨으면은 치수 기입하시고요. 정리하시면 되겠어요.
교수님, <clears throat> 원통이 삼 밀리미터만큼 더 나온 거 아닌가요? 원통 부분이 삼 밀리미터만큼 예, 단차 있습니다.
단차했나요?
원통 칠십오고 밑에가 육십구라서 삼, 양쪽 양변으로 삼십오, 아, 삼 밀리미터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.
잠깐만요. 이게 더 튀어나와야 되는데 그러면? 어, 오케이. 오케이, 인정. 자, 지금 제가 놓친 부분이 있어요. 뭘 놓쳤냐면요. 이 원통이 더 커요. 원통이 크기 때문에 삼 밀리미터만큼, 양방향으로 삼 밀리미터만큼 선을 좀 더 늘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. len 엔터, D 엔터, 삼 엔터 하셔가지고 요, 이 안에 선 있잖아요. 이 애들을 삼 밀리미터만큼 위아래를 좀 늘려주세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요렇게 선을 연결시켜 주셔야겠죠. 선 연결. 음, 칠십오 밀리미터. 음, 이런 식의 구조가 됩니다. 그러니까 안쪽 선은 지우셔야 돼요. 음, 요게 맞네요. 그래서 치수가 다르죠? 어, 육십구고 얘는 칠십오가 나오게끔. 음, 오케이. 훌륭합니다. 도면을 잘 보고 있다는 뜻이죠. 저는 이제 도면을 놓친 거고요. 저 같은 실수를 하시면 안 돼요.
음, 여기까지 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치수 누락된 게 있으면 다 집어넣으세요. 근데 평면도 같은 경우는 치수를 이렇게 기입할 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. 정면도에다 치수 기입을 해놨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. 자, 우선 엑스엘에, 어, H죠? 엑스엘 엔터 H 엔터 치셔가지고 이 정면도에 있는 여기 끝점들 다 찍어주셔야 돼요. 정면도상에 있는 끝점들. 엑스엘 엔터 H 엔터. 마찬가지로 평면도도 찍으셔야겠다. 평면도도 또 끝점 다 찍어주시고. 평면도는 여섯 개밖에 안 되네요. 여섯 개 정도. 그렇게 해서 이제 찍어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엑스엘의 A죠. A 엔터 사십오 엔터. 엑스엘 엔터 A 엔터 사십오 엔터 하셔가지고 대각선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고, 대각선 여기 찍으세요. 여기 정면도에 있는 오른쪽 모서리. 그래서 오른쪽 모서리를 찍어가지고 이렇게 대각선 그려주시고요. 그다음 마지막으로 엑스엘의 V 엔터 수직선을 이렇게 이제 이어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교차점 찍는 거죠? 오른쪽 상단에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여기 요 부분이 이제 현재 우리가 그리고 있는 요 투상 그 도면이죠. 도면의 이제 우측면에 해당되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어요. 제가 이거 원 그리라고 했죠? 원을 그린 다음에 일 차 트림을 하라고 했어요. 그게 훨씬 효과적이라고. 원을 기준으로 해서 다 잘라버리라고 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야지 제어하기가 좀 수월하다. 마찬가지 나머지는 다 지워버리시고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얘를 가지고 이제 진행하는 거죠. 얘네들은 다 외형선이에요. 참고로 외형선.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 주소 때문에 좀 문제가 있거든요. 자, 우선 트림을 좀 잘라주고요. 주소 좀 옮길게요, 옆으로.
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하시면 되겠어요. 짜투리 다 잘라내고, 자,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. 자, 우측면도는요, 이 도면을 보시고, 어, 우선 같은 면은 다 가, 그 하나의 선으로, 이제 하나의 면으로, 하나의 면으로 통일시켜 주셔야 돼요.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는 하나의 면이 보이는 거지, 이 부분은. 여기는 면으로 표시해 주셔야겠고, 그리고, 아, 잠깐만, 이거 좀 잘못됐다. 우선 잠깐요. 수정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. 우선 칠십오 있잖아요. 칠십오와 육십구를 좀 구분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칠십오가 여기가 칠십오거든요. 여기 이 부분. 여기가 칠십오 부분이고 밑에는 육십구니까 여기는 우선 일 차 잘라주셔야 돼요. 이렇게 잘라주시고, 자, 다시 갈게요. 우선 요렇게 잘라야 돼. 일 차는 밑에 이 차 잘라주시고, 그 다음에 바닥은 여기가 한 면, 여기가 한 면, 여기가 한 면이죠. 총 세 면. 우측면들은 이렇게 면이 보인다는 거예요. 일 차, 이 차, 삼 차. 아, 그리고, 그리고 오십사 밀리미터가 또 있네요. 그죠? 오십사. 오십사가 또 추가로 보여줘야겠네요. 그러면은 여기 보게 되면은 요 치수 뽑아보고 여기, 여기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치수가 하나 더 늘어나야겠네, 추가로. 그 목 부분이죠? 목 부분은 오십사예요, 그죠? 얘도 센터 개념으로 갑시다. 센터가 이십칠이죠? 오 엔터 이십칠 엔터 하셔가지고 이십칠 밀리미터씩 이렇게 이십칠 밀리미터씩 해서 오십사 밀리미터짜리 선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, 그 다음 트림으로 잘라야 돼. 이렇게 잘라 주시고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네. 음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모양을 좀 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도 필요 없고 이 선도 이렇게만 이제 필요한 건데 사실 이것도 필요 없죠. 이거 자를 거 아니니까. 이렇게 가운데 요 선만, 중심선만 그려주시고요. 요 선들은 다 지워버리시면 됩니다. 그래서 선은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하시면 되겠네요. 여기까지. 그 다음에 len D 삼 밀리미터만큼 늘려주시고요.
그리고 그, 그 홈 파져 있는 부분 있잖아요. 바닥에. 거기에 그 중심선 좀 표시 좀 해주세요. 중심선은 어떻게 되냐면 십오 밀리미터씩이네요. 그죠? 그래서 이 선을 이렇게 십오 밀리미터씩 이렇게 띄워가지고 중심선, 중심선이죠. 중심선 표시 좀 해주세요. 요렇게 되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우측면도. 여기다가 웬만하면 그리지 마세요. 공간이 좁을 수도 있어요. 뭐 딱 맞을 것 같기도 한데 사이즈가. 우선 모르니까 바깥에다 그리자고요. 우선 에스엔에이피죠. 에스엔에이피 엔터. 스냅입니다. 스냅 엔터. 그 다음에 S 엔터. 그 다음에 I 엔터. 그 다음에 엔터 한 번 더. 그러면 이제 마우스 포인터가 틀어지죠.
다시요. 에스엠에이피.
에스엔에이피 엔터.